가자.
Bowling.
아, 이거 안 한지 너무 오래됐는데?
Bowling.
볼링?
아, 이거 안 한지 너무 오래됐는데?
Who's up for bowling?
졌다고요? 아, 왜냐면 왜 졌다고 그래요? 아직 게임 하지도 않았는데 왜 졌다고 그래?
형 차례네. 야! 세븐 핀이네?
아, 뭐야?
아, 기다려봐. 나 이거 헷갈린다.
현실 볼링이요? 쳐본 적 있어요. 저 볼링 쳐본 적 있어요.
L hold, L hold. 아, 이거구나. 오케이.
볼링장 가도 손톱 많이 깨져봤어요.
Strike.
우와.
Strike.
이걸?
잘해보슈. 아니 뭔, 아니 무슨 더블을 쳐.
Double.
아, 너 삑사리 안 나냐?
삑사리 형이 날 것 같은데. 끝난 것 같다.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 아, 뭐야, 나 한 번 더 해야지.
하든가 말든가.
한 번 더 해야지, 씨.
민감해. 어차피 못할 거면서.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왼쪽이야. 빠진다. 오호, 개똥풍 다 잡았는데 3핀이야.
아, 그래도 8개, 8개 했잖아. 2개 갈라졌는데 저걸 어떻게 근데 치냐? 저걸 어떻게 스페어로 치냐? 쟤는 척하네.
에이, 에이.
두 개 갈라졌어.
저렇게 관통이 되네.
자, 얘도 어쨌든 간에 그거 못 쳐요? 이거 스트라이크 못 쳐요? 칠 수 있을 것 같아?
홀드. 8핀. 핀. 7개네. 괜찮아. 그래, 나 형보다 점수 2야. 그래도.
아, 그러네. 아, 내 더블 완성해가지고.
조진 것 같다.
아, 뭐냐고! 이거 왜 안 넘어지냐고!
와, 이거 스페어는 가겠네?
이게 왜 안 넘어지냐고!
야, 이걸 스페어를 도전을 한다고? 어, 망했다.
웃기고 앉았네.
꺼져! 이! 어, 뭐야.
뭘 뭐야? 뭐야, 뭐.
안 가잖아, 방금.
어? 안 갔다고?
안 가잖아. 뭘
되네.
아, 렉이네. 이렇게 기운을 빼먹네.
기운을 빼먹었다고? 렉 타령할 수 있어가지고. 렉 타령할 수 있는 변명 타입.
뭘
아, 이걸 스페어를 치네. 근데 굳이. 하, 이걸 스페어를 치네. 아, 왜 이러냐고 도대체. 저 왜 안 넘어져?
어, 망했다. 아, 내가 망했다 그랬지?
아, 진짜. 아, 이게
망했어.
안 망했어?
망했어.
Strike.
야, 이런 개똥볼 같은. 한다.
거기서 그냥 아,
우와!
이 약 물고 안 넘어지는 거 봐. 와, 진짜. 야, 이 약 물고 안 넘어져.
와, 사기꾼인가 저거? 저게 더 어려운데?
그래도 스페어는 하네요.
1핀.
그래도 스페어입니다.
우와! 뭐야?
5개.
야!
아, 이거는 네 잘못이야.
와!
이거는 네 잘못이야.
이거는 내 잘못이 맞는데.
이건 네 잘못 맞아.
근데 그래봤자 점수 차이가 많이 나네요.
점수 차이가 많이 난다고? 저거 스트 연속이면은 금방 따라잡혀. 볼링 모르네. 저거 스트 연속이면은 금방 따라잡혀.
아, 안 될 것 같았어.
안 될 것 같다고? 보여줍니다.
아, 그러세요.
야!
Strike.
사기꾼이네?
<laughs> 간다. 간다, 간다. 간다. 해봐. 해봐, 해봐. 이제 박빙이야. 아주 그냥 용호상박이야, 용호상박. 아, 이거 스페어 못 치죠?
와!
스페어 못 치죠, 이거? 이거 절대 못 치죠, 이거? 이거 스페어 치면 주작이죠? 스페어 치면 주작이지, 이거. 이거 프로도 이거 스페어 치려면 뽀록 노려야 되잖아, 이거. 이것도 프로도 스페어 치려면 뽀록이잖아, 이거.
뭐야? 렉이야, 이거 진짜 렉이야. 진짜 렉이야, 이거. 정말. 와, 어이가 없네, 이거. 야, 이건 진짜 어이없다.
왜 다트 할 때 안 걸리던 렉이 왜 지금 걸려, 근데?
와.
아니, 생각을 해봐. 다트 할 때 안 걸리던 렉이 왜 지금 걸려?
야, 이거는.
동생 베팅한 분들 오열중.
야.
Double.
터키! 아, 더블! 더블, 더블!
야, 이게
더블! 더블!
렉이 왜, 뭐야, 왜 걸리냐고, 저기서. 이해를 못하겠네?
스페어. 스페어 진짜 꾸역꾸역 넣는다, 얘. 아니, 근데 장비 차이라고 하기에는, 아, 조이콘이 내 조이콘인데. 눈 떴다, 눈 떴다. 터키로 끝내버리자. 터키, 터키, 터키. 칠면조 좋아해, 나? 나 칠면조 좋아해, 진짜.
Turkey.
터키! 터키, 터키!
아, 이거 한 번 더 하잖아.
아, 한 번 더야.
마지막 스트라이크 줘.
한 번 더야, 한 번 더.
빡친다.
와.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이건 진짜 끝났다.
아, 또 형차였네?
또 나야?
스트라이크잖아.
아, 또 나야? 아, 뭐 이런 걸 다. 에이씨.
에휴, 몇 점이야? 187?
187.
야, 여기서 스트라이크 몇 개를 꽂아야 되냐, 이게.
187. 빨리 빨리 꽂아. 스트 꽂아. 하하! 이겼다. 이겼다.
아주 스페어 왕이구만.
봐봐. 또 그러잖아. 또 렉이잖아. 봐봐. 봐봐! 주작하냐?
야, 바꿔서 한 번 더 할래 그럼?
어이, 주작을 하네?
아니 그러니까 바꿔서 한 번 더 하냐고.
주작쟁이네.
아니 바꿔서 한 번 더 하냐고 그러면.
바꿔서 한 번 더 해. 이건 진짜. 진짜 이거는 주작리스야, 주작리스.
야, 바꿔서 한 번 더 하자고? 그래 그래.
바꿔서 한 번 더 해.
Strike.
스트라이크? 처음에도 항상 그렇게 했어. 형도 첫 판에 그렇게 했어.
예, 하세요. 망했어요.
아, 이게?
봐, 안 되지? 안 되지?
이거 그거야. 안 되는 이유가,
방금 전에 형 치던 방향으로 똑같이 쳤는데 안 됐지? 이씨.
안 되는 이유가 반대 방향이야 이거. 스냅이 반대 방향이야.
봐봐. 어, 됐다.
그거 내가 쓰던 컨트롤러 컨트롤 타는 걸 알지?
Double.
아, 했잖아.
거기서 하면은 추한 거 알지?
그래서 됐다고.
개추한 거 알지?
아, 그럼. 그래서 됐잖아. 봐봐.
어?
아, 내가 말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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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동생 한번 이겨보겠다고 여기다 주작질을 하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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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어?
어디를 아는 척을 해? 이 왼손잡이라고.
아니야, 왼손으로 하면 돼 이거.
왼손으로 하세요.
진짜 왼손이야 이거. 이제 간다. 아니야, 진짜 갈 거야 이제.
왜 던지는 모습 보면 야구를 보고 있는 느낌이지.
야구요?
봐봐, 얘 또 끝까지 안 따라와.
아, 이거 내가 한 거잖아.
왜 안 따라오냐? 아니, 내가 지금 멀리 있어서.
아니 내가 한 거잖아. 이걸 뭘 끝까지 안 따라온다 난리야. 아, 나 진짜.
나 잡고 있었는데 나 안 따라와.
아, 웃기지 마세요. 이거 내가 아까 분명히 했어요. 나 이거 분명히 이걸로 했어요.
아, 나 이거
아까 이걸로 나 다 토끼 했어. 이거 진짜 컨트롤 타라고 개추한 거야 이거.
아.
아, 웃기지 마세요.
어, 왜 또 나야?
어? 아, 두 번 쳐야지.
아, 그렇네.
두 번 쳐야지.
그럼 어차피 여기서 스트라이크 꽂으면 되는 거네.
아, 해. 여기서 해도 스페어니까. 너 진짜 핑계 대지 마세요.
예, 라이.
와, 너 진짜.
안 쓰러져! 아, 왜 안 쓰러져 저거? 왜 안 쓰러져? 아, 나 진짜.
카메라 모션 인식 이상하다고? 카메라 모션 인식이 어디로 되는데?
자이로야, 자이로. 카메라가 아니라 자이로야, 자이로.
야! 저게 저렇게 꽂히네?
스페어 절대 못하죠? 이거 절대 못하죠, 이거?
스페어는 포기한다.
포기한다고? <laughs> 그래도 나.
세상에. 세상에.
아, 나도 웃긴데, 근데? 1,000원 감사한데 저도 웃겨요.
아, 멘탈 흔들렸다. 멘탈이 흔들렸다. 오, 잠깐만.
아, 뭐.
내 팔이 흔들렸어. <laughs> 아, 인정해. 이거는 인정할 수 있어. 내 팔이 흔들렸어.
나이스 더블 스페어! 아, 스페어 괜찮아. 스페어는 괜찮죠?
몇 점 차인지 한번 보자. 어, 야, 잠깐만, 저, 와, 야, 이.
동생 민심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야, 이렇게 깔끔하냐?
아, 예?
이야, 이거 못 따라오겠는데 이거?
주장리스네.
빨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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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딱. 절대 절대 쓰러지지 않아. 볼링핀이 하나가 볼링핀이 쓰러지질 않아.
야, 씨.
아, 이거 컨트롤러 탓도 못하겠고 이제 뭐라고 변명할 게 없죠?
아,
컨트롤러 탓도 못하고 컨트롤러 바꿔서 한번 했으니까. 게다가 이거는 제가 터키 쳤던 컨트롤러예요.
아, 깔끔합니다.
Double.
와,
아, 진짜 깔끔합니다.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열불나네.
이제 저한테 거신 분들 안심하셔도 돼요. 야, 이거 너무 깔끔하다. 이거 완전 승차감 편안하지 않아요? 스페어. 힘내요.
아,
힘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힘내요. 할 수 있어. 힘내요. 할 수 있어.
Turkey.
양아치네.
쉬워요. 쉬워요. 쉬워요.
의의가 없다, 의의가.
스페어. 스페어를 근데 꾸역꾸역 하면 안 되긴 하지.
으이. 야, 뭐, 왜 그러냐? 너 왜 그러냐, 나한테?
아니, 왜 그런지 알면 조정을 해야지, 제대로.
아니, 이 핀, 이거 나한테 왜 그러냐? 야, 얘 나한테 왜 그러냐, 컨트롤러.
자, 또 와. 이번엔 요렇게.
뭘 해도 다 되네, 오늘.
미친 것 같은데요? 이게 오히려 더 잘 되는데?
미쳤는데?
이게 더 잘 되는데?
미쳤네?
압도적인 승리.
와, 어이가 없다.
압도적인 <laughs> 승리.
의의가 없다, 의의가.
주인을 고르는 조이콘.
주인을 고르는 조이콘.